정규직, 비정규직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 진행의 아나운서 김세영입니다. 일본이 세계유산 등재 과정에서 대한민국과의 협의 내용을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어 민중들에게 원성을 사고 있는데요. 정부의 발표대로는 한국인과 여타 국민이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동원돼서 가혹한 조건하에 강제로 노역했다는 문구를 넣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일하게 되었다는 표현으로 강제성을 흐리고 있는데요. 일본 메이저 시대에 전 아시아인을 고통으로 밀어넣은 산업시설 등재, 반성이 담긴 문구를 명확히 정리해야 할 겁니다. 역사까지도 돈으로 왜곡하고 숨기려는 경제동물 일본이 전 아시아인 앞에 사죄하고 반성하는 날이 곧 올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칠 일과 구 일 이천십오 년 구십 차 단체교섭이 진행됐습니다. 지난 사 일 전국 양대노총 제조노동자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이 일 전주공장 현장 탄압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칠 일부터 조합원과 함께하는 도시락 간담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 상공장 차체식당 오픈식이 있었습니다. 지난 팔 일 울산공장 하계휴양소 개장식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급 오천오백팔십 원을 받고 일하는 아르바이트 노동자입니다. 컵라면으로 하루 한 끼를 때우고 학자금 대출을 갚기 위해서 하루 열두 시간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제게 열정만을 요구하고 정당한 대가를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그렇게 많은 것이 아닙니다. 다만 제가 일한 가치만큼은 인정해주는 그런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다.
지난 칠 일과 구 일 십오 년 팔, 구 차 단체교섭이 본관 아반떼룸에서 개최됐습니다. 이경훈 지부장을 비롯한 노조 측 교섭위원과 윤갑한 사장과 회사 측 교섭위원 등이 참석하며 본격적인 협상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교섭에서는 현재 단체협약 백사십삼 개 조항 중 노조 개정 요구안인 조신설 한 개, 항신설 일곱 개, 개정 스물아홉 개, 별도 회의록 열세 개에 대한 질의와 응답이 이어졌습니다. 교섭 말미에 이 지부장은 전주공장의 사태 해결이 원만히 진행되길 다시 한번 바라며 계속 문제가 언급되면 지부장으로서 결단할 것을 밝혔습니다. 지난 사 일 전국 양대노총 제조노동자대회가 서울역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제조노동자 동지 등이 함께 모여 박근혜 정부의 노동시장 구조개혁 저지와 실노동시장 단축, 통상임금 확대 요구를 실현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후 두 시 서울역에 집결한 만 오천여 명의 조합원은 정부의 반노동자 정책을 강력히 규탄하며 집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어서 민중의례와 깃발 입장, 투쟁 영상을 보며 투쟁의 기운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환노위 이인영 국회의원의 연대사와 민중가수 최도훈 씨의 공연으로 이어졌습니다. 투쟁 결의에선 현대차 지부 이경훈 지부장과 하이닉스 박태석 위원장의 투쟁 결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저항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동자의 판결을 저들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함께 공무에서 기필코 노동시장 구조개혁안 철퇴를 가합시다. 그동안 각 사업장에서 단체 해결하는 교섭으로서 삼십여 년 동안 만들어왔던 제도입니다. 그것을 하루아침에 뒤엎고 노동자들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또다시 우리 노동자의 땀을 쥐어짜는 이러한 세상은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습니다. 함께 투쟁하고 함께 저항해서 기필코 이 나라를 바꾸는데 우리 모두 총력을 다합시다.
현장 문화회의 공연과 대표자 사인인 금속노조 정규석 위원장, 금속노련 김만재 위원장, 화학노련 김동명 위원장, 화섬연맹 김한섭 위원장의 공동선언문 낭독이 있었습니다. 선언문을 통해 노동시장 개혁 일 차 방안에 대해 임금 피크제를 비롯한 임금체계 개악, 비정규직 확대와 일반 해고 밀어붙이기 등이라고 주장하며 정부는 끝내 우리의 요구를 외면하고 노동자 서민 죽이는 길로 내달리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집회 말미에는 노동시장 구조개혁 중단, 비정규직 확대 정책 폐기, 박근혜 정권 독재 규탄을 촉구하며 대형 얼음을 망치로 부수는 퍼포먼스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집회가 끝난 후 노동자들은 서울역 광장을 출발해 숭례문 을지로 입구까지 거리 행진을 진행했습니다.
양대 노동자들은 행진을 하며 노동시장 구조개혁 분쇄, 통상임금 노동시장 입법 쟁취, 임단투 승리 등을 위한 결의를 다지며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이일 전주공장 현장 탄압 결의대회를 전주공장 본관 앞에서 가졌습니다. 이번 결의대회는 지난 일 사분기 본사감사를 핑계로 현장 탄압이 자행되어 전주위원회 그리고 대의원, 조합원 등이 항의투쟁을 진행하는 가운데 본조와 함께 가지게 된 것입니다. 특히 유월 이십삼일 전주공장 사건이 학대운영위에 보고되어 이경훈 지부장의 결단과 운영위원회 요청으로 전조합원의 힘을 보여준 것입니다. 본관 결의대회에 앞서 울산공장 학대 간부들은 출근투쟁을 펼쳤습니다. 이어진 결의대회에서 이경훈 지부장은 전주공장의 그릇된 노무정책이 이번 사태를 불러온 만큼 회사 측을 강하게 질타하며 사태 해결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운영위 회의를 가지며 이후의 진행 방향에 대한 토의로 이어졌습니다. 지난 칠일부터 조합원과 함께하는 도시락 간담회가 각 사업부별로 중식시간을 이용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이경훈 지부장을 비롯한 임원 동지들이 이번 임투에 대한 요구안 설명과 현장에 있는 조합원과의 소통을 위한 자리였습니다. 설명에 나선 임원들은 십오 년 단체교섭의 방향성과 기조에 대한 설명이 있었고 식사를 마친 조합원들의 질의와 답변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야간 여덟 시간 정치 근무의 보안 문제와 현장 통제의 대응 방안 등의 질문과 임원들의 답변으로 이어졌습니다. 각 에이비조 아홉 개 사업부씩 이 주간에 걸쳐 진행될 이번 도시락 간담회를 통해 지부와 조합원의 결속도 함께 다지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지난 칠일 상공장 차체 식당 오픈식이 있었습니다. 공사기간 오 개월과 투자비 사십팔억 오천만 원이 들어간 이번 식당 공사를 마무리 짓고 그동안 불편한 가운데 식사를 한 조합원들에게 쾌적한 공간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개장식에 참석한 이경훈 지부장은 식당 개요를 듣고 조합원의 품질 완성은 좋은 환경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시설이 낙후된 공장 내 다른 식당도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지난 팔 일 울산공장 하계휴양소인 관성 나정해수욕장 개장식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엔 노측 배상윤 부지부장, 후복실장 등 노측과 회사 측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테이프 커팅식을 시작으로 각종 편의시설을 둘러보며 개장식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바닥 보도블록을 새롭게 조성하였고 오토캠핑 수요에 맞춰 서른세 개의 텐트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휴양소는 칠월 팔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운행될 예정이며 조합원의 불편함이 없도록 만전을 기할 예정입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지부 후복실 이공구오로 하시기 바랍니다.
아르바이트를 이야기하면 우리 노동자 스스로는 용돈을 번다는 정도로 인식하는 것이 대부분일 겁니다. 학창시절에 경험했었고 당연히 그렇게 받아들였으니까요. 하지만 이천십오 년 현재를 살아가는 아르바이트 노동자는 생업을 이어간다는 표현이 정확할 만큼 상황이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일자리는 더욱 좁아지고 기업은 해외로 해외로를 외치며 빠져나가고 있는 현실에서 결국 사회로 떠밀리듯 나오는 청년들은 아르바이트 노동자란 신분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최저시급 오천오백팔십 원으로 생계를 걱정하는 청년 실업자들의 외침이 들리시나요? 지금 최저임금위원회에서는 인상안을 다루고 있는데요. 기업의 이윤만을 추구하기 위한 비현실적인 최저생계비가 아닌 정말 살아갈 수 있는 생계비가 되어야 할 겁니다. 이것이 보편적 복지국가로 갈 수 있는 밑바탕이 아닐까 생각하며 이번 주 노동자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 소감이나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현차지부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현대자동차지부 어플을 다운받아서 이용해주세요. 그럼 다음 노동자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